책을 사랑하고 즐기는 사람들의 이야기, 대국민 독서 캠페인 내 인생을 바꾼 한 권의 책. 책은 세 개의 눈을 준다고 하죠. 나를 보는 눈, 다른 사람을 보는 눈, 그리고 세상을 보는 눈. 오늘 작곡가 겸 피아니스트 이루마 씨가 새로운 세상을 만나게 할 책 한 권을 추천합니다.
23명의 유능한 그 예술인들이 이 책을 하나의 편지 형식으로 엮은 책인데, 제가 오늘 추천해드릴 도서는 젊은 예술가에게입니다.
후배에게 보내는 격려와 조언의 편지, 젊은 예술가에게. 성공한 예술가들이 전하는 예술에 대한 조언, 인생의 교훈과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냥 어떤 자신감이라든가 어떤 하는 일에 있어서의 두려움, 그런 것들을 약간 그런 의문점, 내가 왜 이럴 수밖에 없지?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약간 갈증을 해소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책이에요.
아내의 선물로 읽게 된 젊은 예술가에게는 예술가 이루마 씨의 고단하고 외로웠던 삶을 따뜻하게 보듬어 줬습니다.
항상 자신감이 항상 부족했었어요. 그리고 연주가 끝나고 난 뒤에도 아, 오늘 너무 별로였어. 막 계속 사람들한테 막 그렇게 얘기를 하고 좀 그러는 편이거든요. 굉장히 좀 약간 소심한 스타일이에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좀 이겨낼 수 있었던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작곡가로서 늘 무대 위의 연주가 두려웠던 이루마 씨. 이 책은 그에게 공포증을 이겨내고 무대를 즐기는 법을 알려줬습니다.
예술가를 꿈꾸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겠지만, 무료하고 좀 지치고 그런 분들에게도 좀 이렇게 주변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어떤 사물 하나를 바라보더라도 아, 저게 저렇게 생겼었구나 하면서 좀 더 주의 깊게 한 번 더 이렇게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새로움을 좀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책일 것 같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넓은 마음의 눈을 선물합니다. 이루마 씨에게 영감을 준 예술 편지, 젊은 예술가에게 였습니다.